안녕하세요. 이번 주 결장 덱을 좀 보다 보니까 현재 방덱은 라이언 방덱도 좀 보이고 테오 방덱도 좀 많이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공덱은 연희덱이 많이 쓰이기는 하는데 그 속에서 지금 좀 이상하게 카르마가 들어가면서 스파이크가 빠지는 노면역 공덱이 또 순위권에 갑자기 등장을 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렇게 직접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덱을 짜게 되면은 일단은 멜키르가 지금 마법형 3명 버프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3옵션이 착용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상태 이상이 없기 때문에 파이크로 이렇게 대체를 해서 펫은 파이크로 일단 대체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약댐이 올라가게 되고 반감에다가 모든 피해 그리고 피해량에다 마법력까지 모든 버프를 전부 다 갖춘 덱이라서 이거 뭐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은데 방덱 킬러라고 생각이 되는 요 덱을 일단 결투장에 먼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조합 같은 경우는 지금 카르마가 턴감이 있기 때문에 뒷줄에 기본 진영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사전에 테스트를 좀 해보니까 테오의 흑풍참이 데미지가 조금 낮아지는 것 같아서 방덱을 좀 더 효율적으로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일단 벨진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의 써보지 않았던 노면역 완전 핵극딜 공덱 출발합니다. 그렇지, 처음부터 일단은 요즘 뜨고 있는 대세방덱이 등장했습니다. 요런 덱 상대로 흑풍이 먼저 들어갔어야 되는데 일단은 턴감이 이렇게 한번 소모가 되더라도 지금 카르마가 또 턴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요즘 뜨고 있는 요 방덱을 우리 새로운 공덱이 잡아낼 수 있을지. 일단은 모든 버퍼가 다 올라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야, 앞줄로 이미 빼놨는데 왜 또 폭풍을 쓰는 거야 이거. 와, 지금 서로 3턴감을 교환을 해서 총 6턴 차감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고뎀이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튼튼한 루방덱을 또 찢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만 조심하면 된다. 그렇지. 이치고도 흑풍참을 견딜 수가 있을 정도로 방덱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요번 흑풍참은 그렇지, 요게 바로 핵풍이지. 다 녹일 수 있는 새로운 최대 버퍼 공덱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멜키로 살아남고 강탈 지금 들어가 버리면서 그렇지, 빡셔라. 고뎀에 또 취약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또 카운터 덱이 출시를 했다는 점. 그렇지. 피 채우면 안 되죠? 잠깐만. 턴감이 다 들어가 버려서 괜찮아. 이미 방덱이 다 찢어져 버리기 때문에 부활만 안 하면 된다. 그렇지, 피 채워봐. 불사들은 뭐 피 채울 것도 없으니까. 살리면 이제 흑익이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튼튼했던 요 방덱이 드디어 최대 버퍼 공덱에 찢겨버리면서 흑익. 테오가 지금 죽으면 약간 불안한데. 자, 어쨌거나 뭐 폭풍도 돌아오고 있고. 자, 요거만 잘 막아주면 될 텐데. 카르마 살았죠? 그렇게 되면 다음 스킬은 갸라치. 요게 바로 공덱 카르마다. 전부 다 찢어버리면서 폭풍 속으로. 그렇지, 드디어 공덱이 등장했습니다. 현재 요런 공덱이 상당히 많아서 지금 상태 이상이 없는 공덱 입장이라면은 약간 좀 불리할 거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 자, 과연 요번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카르마가 약간 불안하긴 하지만 무혈을 또 4번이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땅땅땅은 잘 버텨주고 한 번 남은 상태죠, 면역. 자, 한 번 더 강탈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면은 똑같이 면역이 없는 상태인데 중요한 거는 펜만 다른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연이 수면이 약간 무섭기는 하지만 이게 또 확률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 파이크가 일부 상쇄해줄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지, 월화천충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뭐 안 걸리는데 어떻게 된 거야? 원래 월화천충 터지면은 뭐 거의 다 감전에 들어갔었는데 일단 멜키르만 들어가 버렸습니다. 멜키르 살아남고 실험으로 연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으면은 수면이 좀 들어오기는 하지만 사실상 테오가 이렇게 불사 상태로 들어가면은 다 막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에 요덱이 뜨고 있는 이유가 바로 요런 점이 되겠습니다.
모두 잠들지
결국엔 테오가 끝까지 살아남기 때문에 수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막아줄 수가 있어서 자, 해방으로도 피치하면 되겠죠?
다 있나?
그렇지. 테오를 해제시켰어야 되는데 잠깐만. 자, 이러면은 지금 생각과는 약간 다른 방향으로 흐를 것 같습니다. 테오가 먼저 죽으면 안 되는데 턴감이 없는 상태죠. 아, 이거를 원한 건 아닌데 반격으로 피치오자. 자, 월화 들어가면서 그렇지. 자, 1대1 상태인데 이렇게 되면은 그렇지. 흡혈 2개 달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자, 약간 불안하기는 했지만 이런 식으로 이치고가 또 테오 잡는데 꽤나 좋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약간 지금 꼬인 것 같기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상태 이상 공덱에 들어올 수 있는 상태 이상이 악세랑 그리고 연희의 수면밖에 없어서 처음에 이런 것만 잘 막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후반부에는 오히려 상태 이상이 없는 요 파이크 공덱이 조금 더 유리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해보면은 승률이 저번 공덱보다는 조금 낮은 것 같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이긴다는 점. 자, 요 덱도 과연 잘 잡을 수 있을지 보면 될 텐데 일단은 요 덱 같은 경우는 지금 빙결이 없는 대신에 또 감전이 달려있기 때문에 자, 그거만 좀 조심을 해주면 되겠죠. 테오가 뇌강포에 죽지만 않으면 될 텐데 두 번째 스킬까지 들어가면서 일단 테오의 무효는 전부 차감이 돼버렸습니다. 멜키르 같은 경우는 역시나 화욱 플러스 핵풍참으로 두 번만 딱 써주면 바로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뭐야, 이치고 왜 벌써 죽었어? 아, 오, 괜찮아. 자, 흑풍 지금 들어가면은 그렇지. 오, 깔끔하네. 이게 최대 버퍼기 때문에 반감이 없어도 다 녹여버리면서 수면을 막을 수 있죠?
싶지만 모두 영원.
그렇지. 멜키르도 저항했어. 요게 바로 파이크니까 시너지를 활용을 해서 그렇지. 연희까지 잡아버리면서 흑익만 먼저 안 들어오면 된다. 폭풍이랑 지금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괜찮아. 요렇게 되면은 지금 해방이 또 있기 때문에 당연히 기존 공덱이 더 우세할 거라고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요즘 메타에 또 맞게 또 변형이 된 노면역 덱이다 보니까 그래 잡아봐. 해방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고루마가 또 튼튼하기 때문에 다 버텨주시고 마지막은 해방으로 뭐 기존 공덱 사뿐하구만.
그렇지, 선폭풍부터. 그렇지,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은데 자, 먼저 턴감 들어가 주시고 한 번만 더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멜키르도 때려 팰 수가 있기 때문에 수면 저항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원.
자, 수면이 3명이 들어갔는데 괜찮아. 전부 다 걸리진 않으니까. 요게 바로 파이크니까. 그렇지. 멜키르 한 번만 드리면 되겠다.
나의 지형.
요거 잘 저항해 주시고. 그렇지. 카르마가 또 살아나오면서 요걸로 잡아버리고. 그렇지. 모든 턴감이 일단 진행이 됐고, 뇌강포가 그렇지. 테오 받자. 테오가 생생으로 교체가 되기 때문에 자, 속공도 막아주시면서 화욱 들어가주면은 이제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들어가 주시면은 최대 데미지다 보니까 아, 약간 부족한데 데미지가. 그렇지. 오, 린 잡아버리면서 요거 버티면 좋을 텐데. 와, 이거 뭐야. 자, 이러면 안 되죠. 자, 땅땅땅 때려맞고. 흑익이 지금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자, 흑익 들어오면 큰일 납니다. 그렇지. 땅땅땅으로. 자, 이 친구가 피해 좀 이긴다. 그렇지. 이 친구 피해버리면서. 그렇지. 한 번 더 맞고 강탈 한 번 더 때려박으면은 그렇지. 자, 한 턴 남아버리고 속공. 그렇지. 피 한 번 채워주면서. 그렇지. 흑익 써봐. 해방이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노면역이라서 못 이기겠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결과는 그 정반대라는 점. 한 번 더 해방시켜주면서 연승 좋습니다. 방덱이 좀 나오면 좋겠는데 자, 요번에도 공덱이 등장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요거하고 마무리를 좀 방덱으로 좀 메꾸면 될 것 같은데, 자, 어쨌거나 뭐 전승을 해버리면서 뭐 100점이 뭐 그냥 올라버릴 것 같습니다. 수면이 가장 무서운데 수면 걸리더라도 이렇게 되면 깨어나죠. 그렇지. 자, 한번 깨어나고 일단은 흑익부터. 자, 3옵션이 뭐 기본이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상태 이상 면역이 아니죠. 이제는 깡딜이다. 요즘 메타는 또 깡딜이기 때문에. 자, 흑풍. 그렇지. 우야 거의 다 깠으니까 한 번 더. 그렇지. 테오 잡아버리면서 이제 관통 한 번 더 들어가면 돼. 테오가 그렇지. 깨어나면서 속공 좋습니다.
나의
이제 불사로 들어왔고 카르마가 한 번만 살아남아주면 될 텐데 왜 깼어 이거. 자, 강탈 박히면서 그렇지. 테오 잡아주면 좋은데. 테오 잡아야 됩니다. 흑익이 아까 들어왔었나? 아, 이거 카르마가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러면. 자, 잠에서 깨어나야 됩니다. 반격 좋았어.
더 놀고 싶지만 모두
그렇지. 자, 여기서 아, 깨어나야 되는데 멜키리가 깨어나야 됩니다. 지금 이러면 흑익이, 오, 그렇지. 와, 요게 바로 그렇지. 연이야 까불어봐. 너는 답 없으니까. 그렇지. 계속해봐. 그렇지. 승률 쩔어주는구만.
아직 잠들 수 없어.
와, 드디어 방덱이 등장했습니다. 아까는 루방덱이 나왔다면은 요번에는 상태 이상 방덱이 등장을 해서 요러면은 상당히 다양한 덱들이 오늘 붙어볼 텐데, 일단은 막막은 아닌 것 같고 카르마가 시원한 옷을 입으면서 일단은 화옥을 맞아버렸습니다. 관통만 안 맞으면 돼. 이제 흑풍으로 라이언 바로 잡으면 된다. 여기 바로 핵풍! 잠깐만, 라이언 가만히 있자. 라이언 제발. 라이언아 가만히 있어. 강자. 그렇지, 요게 낫다. 멜키를 흡혈하면 더 안 좋으니까. 자, 월화천충으로 감전 한 개. 위험했어. 그렇지. 자, 청감 들어오면 위험한데.
나의 진고한 실험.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카르마를 조심해야 됩니다. 아까 폭풍을 안 썼기 때문에 5인 아니면은? 5인 아니면 5인 아니면? 그렇지. 3홉을 끼셔야죠. 하마터면 죽을 뻔했네. 그렇지. 2턴 감 들어줘. 속공. 그렇지. 고르마 잡아버리면서 광풍이 때려박아봤자. 그렇지. 불사가 있기 때문에 지었습니다. 사뿐하규만. 그렇지. 청감 박아주시면서 뭐야 이거. 라이언 덱 사뿐하게.
뜨거운 심장 다시 태어났다.
한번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